안녕, 금월이에요. 오늘은 뭘 할 거냐 하면 하하 슬라임을 일단 업그레이드가 아닌 업그레이드를 해볼 겁니다. 제가 재료가 뭐밖에 없냐면 하하 슬라임, 통이랑 물풀, 물 이거밖에 없어요. 이걸로 일단 뭐를 만들어 봅시다. 지금 역시 즉흥적으로 공부하기 싫어서 찍는 영상이기 때문에 제 멋대로입니다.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걸 넣어줄게요. 얘가 좀 많이 질기거든요. 그리고 많이 찐득거려요. 얍! 좀 질겨! 질겨! 네, 좀 많이 질깁니다. 이거를 다 넣을까요? 한 반만 넣고 해봅시다. 좀 들어가라. 치질몬이 있으면 좋은데 치질몬이 없어요. 자, 그러면 여기에다가 물을 넣어줄게요. 한 이 정도? <laughs> 모르겠다. 이렇게 해놓고 이걸로 <laughs> 섞어줄게요. 되려나? 이게 그러면 섞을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. 섞을 때까지 열심히 한다고? 아니죠. 녹을 때까지 열심히 저어보겠습니다. 네, 약간 이런 상태고요. 랄랄라랄랄랄라. 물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서 그냥 이거 다 넣을게요. 하하 슬라임 안녕. 하하. 아, 헤어지기 싫다고 이러는 거 아니야? 이러는 거 아니야. 들어가. 괜찮아. 괜찮아. 그렇지. 그렇지. 네, 그럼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, 이거 사실 연필꽂이 통이에요. 제가 만들었어요. 잘 만들었죠? 짠. 잘 될 거야. 오오. 약간 지금 이런 상태고요. 약간 좀 녹았어요. 초코우유 같다. 손으로 반죽할까요? 손으로? 아, 네, 내 기백책! Oh my God, oh my God. 여러분, 이래서 책상에서 액괴 만드는 것은 이렇게 위험하다 라는 걸 제가 한번 몸소 보여드린 거예요. 여러분, 물을 너무 많이 넣었으면 좀 얘기 좀 해주시죠. 잠깐만요. 네, 어떻게든 되겠죠? 얘가 물을 다 먹으면 좋겠는데 물을 안 먹네요. 지금 약간 이런 상태, 다 풀어진 상태거든요. 그럼 여기에다가 제가 Oh my god. 여기에다가 제가 풀을 넣어볼게요. 물풀인데요. 물풀 다 넣어볼게요. 얼마 없어요. 여러분, 이렇게 슬라임을 업그레이드 한 사람을 봤나요? 이게 뭐야? 네, 이렇게 물풀을 넣어줍시다. 꿀렁꿀렁. 잘 되면 좋겠다. 꿀렁꿀렁. 한 이 정도만 넣읍시다. 이 정도만 넣고 저의 마성의 펜으로 저어줄게요. 뭉치는 것 같기도. 아닌가? 지금 약간 이런 상태. 아, 나 망했다. 어떡해. <laughs> 여러분, 이거 어떡하죠? 일단 열불나게 저어보겠습니다. 지금 약간 이런 상태입니다. 네, 저의 예감은 틀리지 않았군요. 실패할 것 같습니다. 하, 누가 이렇게 액괴를 만듭니까? 아니, 물을 너무 많이 먹었어, 얘가. 여러분, 물이 많으면 미리 얘기를 해주셔야죠. 아니, 이게 뭐야. 이게 뭐야. 썸네일. <laughs> 여기, 그러면 최후의 수단을 써봅시다. 최후의 수단이란 activator. 저에겐 activator라는 친구가 있어요. 친구를 불러와 볼게요. 제가 지금 마음이 급하거든요. 이러다가 누가 방에 들어오면 인생 끝나는 거다. 헉! 뭉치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일단 끈기를 가지고 계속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액티를 아까 양만큼 더 넣었거든요. 근데 좀 뭉치는 것 같아. 이제 이렇게 해도 오, 잘 되지고 오, 좋은 예감이 드는걸요? 그러면 더 넣어보겠습니다. 그냥 다 넣어, 다 넣어, 다 넣어. 오, 여러분, 완성돼가고 있어요. 어? 잠깐만. 제가 그냥 이거를 다 쏟아볼게요.
좀 손에 묻긴 하는데 여기 안에 거 있는 것까지 싹, 싹 해서 오! 일단 안에 있는 거는 어떻게 나중에 해보고요. 지금 문제가 이게 아니에요. 반쯤 성공했다는 겁니다. 오! 이게 웬일이래? 그러면 액티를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. 그냥 물만 가득 먹은 액괴가 된 것 같은데요. 바풍할 줄 모릅니다. 안 돼! 안 돼! 아, 진짜 총체적 난국이다, 진짜. 그럼 안에 있는 것까지 제가 모아볼게요. 이런 느낌으로 변했고요. 이 필통 그냥 버려야겠다, 맞죠? 아, 연필꽂이. 살릴 수 있을까? 네, 이렇게 해서 완성되었고요. 아유, 기포 소리는 아주 짱짱해요. 그리고 댕댕합니다. 업그레이드 했다고 봐야 될까요? 기포 소리 짱이죠. 어때요? 괜찮나요? 소리 하나는 끝내줍니다. 아, 짠. 여기에 다 들어가려나? 그냥 물 먹은 슬라임인데? 와우! 이만큼이나 남았네요.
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의 슬라임 업그레이드 하기는 끝입니다. 어떠셨나요, 영상? 오늘은 좀 특별했죠? 물풀이랑 물로만 액괴를 업그레이드 한다는 사람이 나타나서 갑자기 잘 있던 슬라임을 이상하게 만들고 그랬죠? 괜찮아요. 이렇게 소리가 잘 나는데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이걸로 끝입니다. 그러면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